야채 다 썰었습니다. 양파 채 썰고 무도 썰고 애호박, 대파 1대, 청양고추 2개, 홍고추 1개 다 썰었습니다. 양념장을 만들어 봅니다. 국간장 2스푼, 진간장 1스푼, 멸치액젓 2스푼, 맛술 2스푼, 마늘 한스푼 반, 생강청 반스푼 들어갑니다. 고춧가루 2스푼, 고추장 한스푼 들어갑니다. 올리고당 2스푼 넣습니다. 끓여봅니다. 맨 밑에 양파 올리고, 예, 이제 갈치 손질해 놓은 갈치 올리고 애호박도 올리고 양념 해놓은 것 올려줍니다. 여기에 육수 끓인 거 500ml, 총 육수는 500ml 넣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끓여줍니다. 보글보글보글 끓고 있습니다. 이제 조금 불을 약간 낮추고 무도 생선도 갈치도 익혀줍니다. 다 익었습니다. 양파가 맨 밑에 깔아놨던 게 있어서 물이 많이 생겼어요. 이제 여기에 청양고추, 홍고추 넣고 칼칼하게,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파 다시 한 소끔 끓입니다.
아, 맛있는 칼칼한 갈치조림 완성했습니다. 보글보글 맛있게 완성한 갈치조림. 갈치가 너무 좋아서 이렇게 바로 사와서 갈치조림 만들어 보았습니다. 간이 배어 무도 먹으면 너무 맛있고 마지막 국물까지 밥 말아 먹으면 너무 맛있는 갈치조림 완성했습니다. 영상을 마무리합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